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기도를 갔다 와서 기도를 다녀왔는데 오늘 컨디션이 기도 덕분에 조금 괜찮습니다. 근데 얼굴은 죽상이네요. <laughs> 기도 공수 받자마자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자, 이 8월 띠별 운세 제가 조금 늦었죠. 자, 범띠, 토끼띠, 인묘. 자, 범띠부터 한번 볼까요? 자, 범띠는 8월 달에 역마살이 좀 심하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 역마살이 들어오게 되면요, 누가 나를 찾는 사람도 많아지고 내가 가야 될 곳도 많고, 참 굉장히 몸이 바쁘죠. 자, 몸이 바쁜 거에 비하면 <laughs> 범띠분들 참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몸이 바쁜 것만큼 금전이 따라오지는 못합니다. 결국 몸은 바쁜데 돈은 안 된다, 이런 뜻이겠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, 자, 내가 몸이 바쁠 때보다 안 바쁠 때보다는 몸이 바쁠 때가 조금의 여유는 더 생길 수 있겠죠. 내가 10,000원을 벌다가 몸이 조금 바빠지면 15,000원을 벌더라도 5,000원이라도 더 벌겠죠. 그만큼 찾아주는 사람이 많고 내가 해야 할 일도 많고 가야 할 곳도 많다. 그래서 이 역마가 들어오면 안 된다 안 된다 해도 그냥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한테는 이득이다. 자, 역마가 들어와서 바쁘기는 하지만 이 바쁘고 일이 많아지면 항상 또 문제가 되고 걱정이 되는 것이 건강이겠죠. 이 범띠분들 건강상으로는 조금 좋지 못해질 수가 있습니다. 무기력감, 그냥 피곤한 거, 이게 진짜 내 어깨에 벽돌을 <laughs> 한 10장씩 올려놓은 것 같은, 이게 어깨 뽕하고는 틀립니다. 어깨 뽕, 무당 선생님들은 이 어깨 뽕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, 그런 어깨 뽕이 아니고 그냥 벽돌입니다. 벽돌. 벽돌을 한 10장씩, 한쪽에 10장씩 올려놓은 것처럼 그렇게 무거워질 수가 있어요. 몸이 젖은 스펀지처럼. 그거는 좀 범띠분들 8월달에 좀 이겨내고 가셔야 된다. 바쁜 만큼 그만큼 피로가 많이 쌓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바쁘고 돈은 좀 될지언정 몸은 좀 건강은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이 범띠분들 8월달에 종합적으로 보면 역마로 인해서 몸이 바빠지고 몸이 바빠지는 대신에 건강상으로는 조금 좋지 못할 수가 있다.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다음으로 임묘의 토끼띠 분들. 자, 이 토끼띠 분들은 8월 달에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이 토끼띠 분들 상문살이 들어오게 됩니다. 상문살이. 그래서 집안으로는 우환이 생길 수가 있고, 자, 직장에서 또한 나에게 좀 불리한 조건으로 어떤 제한이 올 수가 있고, 이것은 될 수 있으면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. 이 상문을 피하는 방법은 별다른 거 없습니다. 상문을 피하는 방법은, 자, 장례식장은 무조건 멀리 하셔야 되고요. 내가 장례식장을 가는 것, 상가집을 가는 것도 상문이지만, 뭐 이런 경우는 피할 수는 없겠죠. 뭐 전화가 와서 누구누구가 돌아가셨다, 뭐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셨다, 이런 경우는 피할 수는 없겠지만, 가능하시면 듣는 걸로도 상문이 들어오지만, 가능하시면 직접 찾아가지는 마시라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문으로 인한 우환이 좀 생길 수 있다, 우리 집안에. 그래서 토끼띠 분들은 절대적으로 8월달에 하지 마셔야 될 게 뭐냐면, 어떤 매매, 그리고 뭐 매매나 뭐 임대 이런 거는 가급적이시면 좀 9월달로 좀 넘기시는 걸로 그렇게 하시고, 어디 토끼띠 분들은 먼 거리는 가능하시면, 휴가철이긴 하지만 먼 거리는 가급적이시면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이 토끼띠 분들은 상문으로 인한 우환이 좀 들어오겠다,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각별히 좀 조심해서 넘어갈 수 있는 8월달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오늘 이 범띠, 토끼띠 분들 살펴봤고요. 8월 띠별 운세. 제가 오늘 기도를 받아와서 바로 이걸 풀어놓느라고 조금 버벅거리기도 했는데 <laughs> 메모를 해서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하는데 따끈따끈하게 전해드린다고 머릿속에 있는 걸 그냥 풀어놓다 보니까 조금 버벅거리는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널리 이해해 주시고 따끈따끈한 거를 전해드리기 위한 제 그냥 마음이다. 구독자분들을 위한 마음이다. 이렇게 넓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고 휴가철이죠. 저희는 휴가를 못 가지만 우리 구독자분들, 우리 신도분들 휴가 잘 다녀오시고 즐겁게 즐겁게 쉬다가 오시면 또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또 생기니까 힘내셔서 휴가 잘 다녀오시고 힘내셔서 또 우리 무더운 여름 8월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